안녕하세요 게임놀이입니다 자, 파이널임타지 세븐 리버스 파트 2가 자, 개발 기간이이어지고 있는데요. 꽤 오랜 기간 동안 심이게 기울여서 제작 중입니다. 자, 썸머 게임페스트 2023에서 새로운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같이 감상하도록 해보죠. 파이널 판타지 7 어, 실사 느낌으로 새로운 어, 마치 실존하는 가상의 세계처럼 표현되는데요. 짠, 처음 공개된 트레일러인데 방송화면이 보이고요. 뭐랄까 원작하고 조금 차별화된 새로운 시나리오로 선보이는 것 같고요. just look at it. 에어리스, 에어리스 모습도 보이고요. 굉장히 스케이프니다 비주얼이 굉장히 압도적이고요. 마치 CG, 풀 CG 영상을 보는 듯한 음. 인 게임 영상이죠. 음. 자 이제 파트 2는 오픈 월드 느낌이 강하고요. 필드를 무대로 멋진 어, 지형이 펼쳐지는군요. 그리고 파이널 판타지 오리지널. 에서 등장했던 초코보 농장도 보이고요 초코를 타고 꾸려들던 자 우리 게임무대를 모았습니다자 뭐 그리고 1편에 나왔던 NPC도 이렇게 새롭게 모델링 돼서 등장하고 있군요. 자 오늘 매우 인상있게 플레이했던 제 경험상 j i n I'm 굉장히 기대됩니다. 물론 콘솔로 해야지 큰재 g to p 죠 p c 로도 시간이 지나면 이식된답니다저마지 I'm 세요 파이널 판타지 7이라는 어, 스토리에 있는데요. 그리고 매력적인 캐릭터 디파도 보이고요. 디파 r 모습 이렇게 sure 그리고 스토리가 원작하고 살짝 다를 때, 그리고 추가적인 이야기도 들어왔고요. 새로운 느낌, 적대 그리고 전투를 받는 있어서 원에서도 굉장히 재밌었어요. 픽사비로 사용하고, 그리고 오리지널에 등장했던 릴리즈, 제가 실라 세븐, 실라 컴퍼니가 요원들도 보입니다. 전투 화면도 새롭게 공개되었구요. 이번에 공개된 영상은 굉장히 많은 플레이 영상을 보여줘서 그동안 궁금증을 해소해줍니다. 그리고 새로운 스킬과 이전 확장팩에 나왔던 뉴피드가 나오거든요. UPM, 의 만남은 어떻게 보여질지 궁금해집니다 o u p i n g to kill you. I'm n i n o t going to kill you. I'm not g o i i l o t 오리지가 이 이마트도 좀더상세하게작성되었요 일단 제 평가를 그룹이 면해있어서 굉장히 압도적입니다. 기대되구요. 이메일은 2024년 초에 발매합니다. 게임노트였습니다